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랜만에 와꾸 오픈. 오랜만이죠. 똑같지 않습니까? 가끔 댓글에 아, 이 형은 늙질 않는다 이런 댓글을 달아주시는 동생들이 있는데 어, 너무 고맙고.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지금 하이퍼 차지가 떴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긍정적인 거 반, 부정적인 거 반 이런 의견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단 쪽에 불이 좀 들어오는데 모드에서 하이퍼 차지 개시가 떴습니다. 전투 이십오 회 승리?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야? 전투 이십오 회가? <gasps> 전투 이십오 회를 이겨야지 하이퍼 차지 쉘리를 무료로 받는 거야? 그냥은 안 주겠다는 건가? 이거 지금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팀 큐가 안 됩니다. 무조건 여섯 명 다 솔로 랜덤 큐예요. 어, 이거 느낌표가 뭐지? 이거 지금 패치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나한테 뭘 줄 리가 없는데 보죠. 아, 스킨핀 선물 이전에 구입했던 거를 주는 것 같습니다. 난 또 뭐 대단한 거 주는 줄 알았네. 게임 뜨기 전에 상점을 확인해 봐야겠죠. 과연? 아하, 역시 팔아먹는구만. 이백구십구 보석 구입하면은 바로 되는 건데 이 기존에 골드를 좀 많이 쌓아두신 분들은 골드로도 구매할 수 있어요. 신화 스타드롭? 누르면 바로 받는 거야? 이거 하이퍼차지가 스타드롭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따시! 쉘리는 이벤트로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사보죠. 구매! 골드 사는 건 좋네. 골드 사는 거 나쁘지 않아. 이게 무조건 현금이나 보석으로만 판매하면은 차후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골드로 판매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보너스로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준다. 아, 저 플레이어 아이콘이 움직이네. 지금 보니까 콜트. 지금 보니까 나머지는 패치 구현이 안 된 건지 아니면 이거 구매하고 다음에 또 상점에 등장하는지 좀 봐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보통 제접을 하면은 다시 상점에 뜨는 케이스가 있는데 아직까지 안 뜬 거 보니까 내일쯤에 갱신이 좀 될 듯한 느낌인데, 자, 보죠. 하이퍼차지 on이라고 뜨네. 자, 그럼 지금 쉘리만 상점에서 안 팔고 있는데 이벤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파는 거겠죠. 자, 그리고 메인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좀 이쁘장하게 이모티콘이 좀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키포인트가 새로 나오는 기어가 또 생겼죠. 가제 충전 기어. 이거 지금 메타에 좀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이거 천골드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친구 목록에 삼십 명이 접속했는데 스물다섯 명이 지금 하이퍼차지를 돌리고 있거든요. 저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roll! 아, 데키가 걸렸어. 아, 처음부터. 아, 잠깐만, 이거 기어랑 가제 스타파워 이런 거 못 정해요? 이것도 알아서 되는 거야? 상대편 펄이 있네? 펄 나오지도 않았는데 펄이 벌써 <laughs> 맞아 이거? 가보자. 아, 이거 하이퍼차지 저거 버튼 위치가 마음에 안 들고 내가 홀딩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먹자. 상대편 이거 컴퓨터는 아니겠지? 아, 야야야, 왜 이렇게 아파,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형들, 잠깐만. 야, 우리 편 근접 두 명 주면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쉘리가 있는데. 가자. 나 지금 한 대도 못 참아. 몇 대 맞아가지고. 아니 스파크야, 좀 잘 좀 던져봐. 하하, 이거 어디다 던지는 거야? 이거 랜덤 큐 심각한데요. 슈퍼셀이 랜덤 큐 심각한 걸 알아야 되는데 지금. 하이퍼차지가, 아우, 잠깐만.
야, 씨. 아니 이거 맵이 이렇게 떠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 이거 지금 스물다섯 판 연속으로 이기기 불가능한데 이거? 이게 뭐하냐? 어, 개꿀? 어, 이거 이기나요? 어, 어, 잠깐만. 오케이. 어, 불 좋아! 화끈했어. 그거지. 땡겨. 아, 잠깐만. 형. 어, 안 돼. 불량 빠져야지. 불량 빠져야지. 느낌 없는데? 마무리 좋았고요. 그래, 아, 형 벽에다 박으면 안 되지, 형. 좋았어, 좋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따봉, 따봉. 나 이모티콘 진짜 안 써. 잠깐만. 왔다, 왔다, 왔다. 궁 쓰고. 왔다, 왔다. 이겼다. 후! 이거 여섯 명 다 랜덤 큐라서 밸런스가 맞아, 내가 봤을 때. 하지만 하이퍼 차지 따위는 못 써봤다. 이거 재키 뭐야 이거. 잠깐만, 이러면은 게임 뜨기 전에 나오나요? 초읽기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로딩 왜 안 고쳐? 이거 진짜 버그야 이거. 로딩 엄청 오래 걸려. 자, brawler를 들어가서 이거를 체험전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게임이 들어오면은 조이스틱을 설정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나 이거 버튼을 어디다 둬야 되지? 이런 느낌으로 하면 될까요? 이게 버튼이 새로 생기니까 좀 약간 어색한 것도 없지 않아 있네. 자, 두 번째 달려봅니다. 나는 콜트 써보고 싶은데. 셸리. 맵이 또 이중곡선이야? 잠깐만, 아까 전에 내가 했던 조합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상대편? 스파이크가 아니고 콜트네. 자, 가보자. 내 쪽 잡을게. 이쪽 콜트라서 조금 빡셀 것 같은 콜트 중앙. 불 이거 안 될 텐데. 좋았고요. 재키는 뭐 셸리가 빠세. 좋았고, 셸리가 부시가 많은 맵에서 코앞에서 근접할 수 있어가지고 하이퍼차지 금방 채울 겁니다 이거. 아, 좋아요. 어? 괜찮아. 나 셸리야. 어, 쟤 무조건 들이대네. 잠깐만 잠깐만. 영감탱 가만 안 둬? 좋았고요. 반응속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brawler들의 체력이 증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이퍼차지 궁 없어서 저렇게 쓰면은 비효율적인데. 잘 가시고. 하이퍼차지 on 됐어요. 하이퍼차지 지렸고. 여기 여기 잘랐쥬? 들어가자. 궁 쓰겠지 이거? 반응속도. 어, 재키는 조금 재키 어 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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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키. 후! 어, 야, 실버블레. 와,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아, 우리 편 약간 좀 거시기한데? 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피가 없어. 야, 쟤 좀 어떻게 좀 잡아봐라. 이거 얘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어, 이거를? 근데 자르지 않나요? 나이스. 야, 재키 있다, 재키, 재키, 재키. 펄 좋고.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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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궁 한번 쳐야 되나? 좋아요. 이거 궁 안 써도 된다. 마무리 좀 해줘. 밀어주시고. 잠깐만, 됐어, 됐어. 야야야야, 빠져야지, 빠져야지. 뭐야, 스파이크. 아이디 스파이크 대 펄이야? 빠져보자, 친구야. 좋았어.
아니 이거 너무 약간 좀 억간 게 내가 원하는 brawler를 못한다고 쳐도 기어랑 가젯 스타파워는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일 번 가젯이랑 일 번 스타파워가 고정인 것 같은데요? 어쨌든 캐리. 야, 근데 삼 대 삼 안하고 랜덤 큐 이렇게 하니까 재밌다. 이게 맞는데 원래 밸런스 매칭이. 자, 방금 전에 뛰었던 우리 편 트로피 좀 볼게요. 삼만 점, 삼만 점, 사만 점, 삼만 칠천, 삼만 사천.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이 이상한 게 상대편 세 명 총 트로피 합이랑 우리 편 총 트로피 합이랑 맞춘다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점수가 높으면은 우리 편은 나보다 점수가 훨씬 나죠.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는 거야 지금 이게. 자, 세 번째 나이스! 또 이중곡선? 내가 또 콜트는 자신 있지. 상대편 뭐냐? 아, 근접 세 명? 잠깐만, 이거 보석 홀딩을 내가 할 수 있나? 실버 bullet 안 나왔어요. 오히려 좋아. 좋았고. 야, 이거 못 따, 야, 이거 못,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얘들아. 이거 앞에서 중앙에서 좀 잡아줄 애가 필요한데. 중앙에 있, 있을 텐데, 애들. 아하. 좋았다, 이거 좋았다, 좋았다. 어, 야, 야, 데미지 안 들어가. 보셨어요, 방금? 궁극기 썼는데 콜트 내가 분명히 ammo 뺐는데 안 들어갔어. 딜이 팔십 퍼센트 감소라서. 이거 맞아? 자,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컷. 나이스. 야, 얘 미쳤어. 얘 너무 세. 불 미쳤습니다 진짜. 아, 이거 불 때문에 이거 완전 망했네. 아, 우리 편이 너무 못해. 근데 무조건 닭돌인데요? 얘 잘라줬고. 이거 봐, 이거 때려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 이거 맞아? 좋았어. 까비. 아하. 쟤를 지금 막을 애가 없네. 불을 잡을 애가 없어요 지금. 아, 이거 이거 하이퍼차지 빼도 안 되잖아 이거. 한 대 맞으면 되는데 이거 안 되나요? 다시! 자, 요번에는 암석광산이에요. 요번에는 이 맵은 파워리그에서도 고정맵이라서 자신 있는데 불은 여기서 해본 적이 내가 한 번도 없는데? 콜트가 이러면은 중앙에 저걸 먹으러 갈 것 같고, 제가 좀 사이드로 빠지는 방향으로. 부시에서 이동속도 빨라지는 기어도 없고 그래서 좀 밸런스에 맞게끔 한, 이거 쉘리 들어올 것 같은데 이쪽에 살짝 불안하거든요. 콜트 대기합니다. 이거 어차피 들어가봤자 의미 없어. 지금 대기했다가 어, 이게 나야 오히려. 와, 버서커를 갖고 왔어 여기. 어, 살짝 빠져주시고요. 아, 이거 지금 저거 있어야 되는데, 발구르기 있어야 되는데 발구르기가 없어. 이거 한 방 노려야겠는데 지금 사이즈가. 아, 이거 안 들어가면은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좋았죠? 나도 하이퍼차지 뺐어. 야, 이거 생존력이 확실히 좋네. 궁극기 쓰면은 생존력 확실히 좋아. 아, 좋아요. 쌉 캐리.
캐리 가야지. 아니 생각보다 막상 써보니까 불이 진짜 개사기야. 캐리. 자, 오케이. 지금 현재 네 판 뛰었는데 와, 이거 스물다섯 번 <laughs> 은근히 체력이 빡센데요 진짜? 라스트 한 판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약간 좀 뭐랄까, 기존부터 브롤을 계속 해왔던 유저 입장으로서 약간 좀 참신하게 느껴지는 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맨 처음에 기어나 이제 두 번째 스타파워 나왔을 때 유저들이 엄청 반발을 하고 반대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적응이 돼서 다 하는 만큼 약간 그런 과정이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잘못 돌렸네 이거? 클래스! 자, 막판. 아, 또 재키? 아, 근데 맵이 이게 잼그랩만 나와서 조금 거시기하다, 그죠? 잼그랩 지금 이중곡선이랑 저거 다른 맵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 조합은 상대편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음, 스피드가 있고. 아니, 왜 시작하자마자 역다봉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아, 우리 편 아무것도 안 해, 역다봉이. 에? 쟤 뭐해? 이건 좀 아니지 않아? 한 발 잡아주고. 좋았고요. 야, 이거 마무리 해줘야지 솔직히. 와, 역시 펄. 근접 킬러는 아닌데 나쁘지 않다. 땡겨주시고, 그렇지. 불 빠지고. 오히려 상대편도 막 엄청 최적화된 brawler들이 이 맵에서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이쪽으로 쓱 가서 애들 잡아주는 센스. 불, 거기 가만히 있어. 셸리만 커버해. 셸리만 커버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셸리 유일하게 커버 쌉 가능한 게 콜트 궁 쓰나요? 어, 살짝 피해주시고. 한 대 하이퍼 차지. 슬로우 걸렸어. 괜찮아. 이렇게 되면 하이퍼 차지를 날린 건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 어, 먹어주고 살짝 빼주고. 오케이. 야, 왜 죽었어? 오케이. 콜트 지금 하이퍼 차지 있는데 빠져줘, 빠져줘, 빠져줘. 오케이. 야, 왜 더럽게 아프네 진짜. 조심해야 돼 얘들아. 이거 불 궁극기 하이퍼 차지 쓰고 그냥 들어갈만 해도 됐는데 굳이 보석 뺏길 이유가 없었는데, 그죠? 상대편 펄이 안 움직여가지고 오히려 좋았는데. 아하, 이거 안 좋은데 얘들아. 빠세 빠. 안돼. 지금 딜이 유독 한 명이 좀 던지는 듯한 느낌이 있네. 스파이크 지금 또 잠수인가요? 아니, 애들이 노답이야 진짜. <laughs> 이걸 어떻게 이십오 승을 해? 이, 어, 너무 답답한데? 이게 브롤스타즈 저tier의 현 주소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안 움직이잖아 우리 편 <laughs> 스파이크가. <laughs> 와, 이거 오만 점 이상이신 분들 생각보다 되게 빡셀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이게 트로피가 상대편은 삼만이나 사만 막 이런 애들이 매칭이 서로 끼리끼리 되는데 내가 오만 이상이면은 우리 편은 무조건 이만대예요. 보세요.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애들이 너무 허접해가지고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이십오 승 하기가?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와꾸 오픈과 함께 하이퍼차지가 브롤스타즈에서 이제 대격변 패치로 나왔는데 많은 유저분들이 지금 찬성 반, 뭐 참신해서 좋다, 아니면은 뭐 부정적인 거 반, 이것도 코인 언제 모아서 언제 올리냐, 뭐 이런 의견이 되게 많은데 개인적으로 마지막에 엔딩을 치기 전에 저의 의견을 좀 말하자면은 게임이라는 존재 자체가 어차피 한 자리에 계속 똑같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이 되고 유저들이 그걸 받아들이고 못 받아들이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과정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이게 재밌으면은 꾸준하게 적응을 해서 게임을 해 나가는데 너무 갑작스럽게 급변하면은 그거 적응을 못해서 게임을 떠나버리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게임사가 너무 섣불리 패치하는 바람에 유저들이 떠나간 거라 이거는 뭐 게임사 본인들이 스스로 자초한 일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이퍼차지가 나왔으니까 저도 쭉 지켜보도록 하고, 신규 brawler가 나오면은 제가 또 빡겜 뛰어서 새로 나온 펄, 그리고 아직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안 나간 척, 요렇게 brawler 준비를 해서 요번 시즌 자 육만 점도 한번 찍어보고 트로피도 쭉쭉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패스!